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종을 더욱 택할 것이라 빈부나 삽뼈 살 거니와 무릎 그들을 지으시니는 여호와시니라 들기론자는 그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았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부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기에는 가시와 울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제죄종이 되느니라, 악을 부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분노의 기세가 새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미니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 정결을 상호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에 있음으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와께서는 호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시나 그사한 자의 말은 대하게 하시느니라 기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음 자 깊은 한정이라, 여호와의 물을 탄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없었으나, 징계하는 채찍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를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 질 뿐이니라. 너는 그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에 있게 하니 아름다움이라 내가 너로 여우와 의뢰하게 하려 하여 것을 오늘 특별히 내게 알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기록하여 너로 즉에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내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공부한 자 성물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전 여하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뺏으시리라 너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을 올무에 빠채까 두려움이니라 다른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내눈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내 성조의 세운 옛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은 화가 앞에 설 것이요. 천안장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